진짜 우리 집이 1월 말부터 시작해서 한 100일? 이거는 제주도에서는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그러더라고. 내가 말 표현 잘 못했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눈물나게 두 분께 너무 감사해요. 우리 신유진 우리 건축 담당하신 대표님, 또 우리 석희 삼촌, 진짜 우리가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여러 가지를 많이 해주셨어요. 돈으로 갚으면 엄청난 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서로 따지려면 따질 수도 있는 관계지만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일일이 따지지 않았고 진짜 헌신해 주시고 그래서 이 집이 생각보다 훨씬 더 아름답게 이렇게 변신을 한 것 같아서 두 분께 오늘 이렇게 표현하려고 제가 이 자리를 만들었어요. 석희 삼촌 감사해요. 우리 양재중 셰프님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양 셰프님은 일본에서 주로 이제 일식 공부를 쭉 하시고 스시 장인이시면서 어란 장인이시고 특히나 지리산에서 지금 어란 만드시고 곶감도 하시고 하시는데, 그래서 이분이 여기 와서 이렇게 음식을 하실 분이 아닌데 <laughs> 오늘도 하루 종일 부엌에서 바질 이 냉 파스타 만드시고, 그래서 오늘 양재중 셰프님이 이 자리를 이렇게 풍요롭게 만드셨어요.
아유, 왜요?
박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어요.
아니, 그리고 진짜 오늘 정말 고마운 분들만 우리 석희 삼촌을 우연하게 만나게 되면서 또 우리 신유진 대표님도 인연이 되고, 그래서 두 분이 저희 집을 거의 이렇게 만들다시피 해주셨고, 진짜 이게 이득이 되지 않는 일에 너무 두 분이 헌신을 해주셔서 제가 평생 갚아야 되고 두 분께 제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이렇게 정말 기분 좋은 자리고, 우리 후정이거든요. 여기가 내가 이 후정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집을 계약을 한 건데, 이 후정을 처음 이렇게 오늘 사용하는 날이어서, 그래서 바베큐 기기도 오늘 영미 투어 그 멤버들이 이거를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처음
제가 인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오늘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이상호 씨, 우리 남편의 거의 40년 지기 된 친구예요. 그래서 둘이 사귀어요, 매일.
뭘 사기야, 사기.
<laughs> 거의 <laughs> 저보다 더 친한.
지난번에
<laughs> 우리 선미 씨 왔다.
자기는 밥 안 했지만 여기 밥을 했잖아.
요렇게 부부거든요. 우리 최선미 씨, 이상호 씨께 진짜 감사드리는 게, 우리 집의 정리와 이사를 다 도와주는 서울까지 와서 서울 짐까지 다 일일이 뽁뽁이 해서 짐 싸서 그 일일이 와서 정리 다 하고 청소 다. 제가 이렇게 집안일을 잘 못해요.
잘하지 뭐.
예. <laughs> 이렇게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손끝이 야무지지 못해갖고 뭐 이렇게 정리하고 집안일 이런 거 음식도 잘 못하고 하는데 진짜 우리 성문 씨하고 상호 씨 덕분에 이 집이 반짝반짝 빛나게 되고 제가 앞으로 충성을 다해서 네, 여러분께 갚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강사모님도 감사드리고요. 우리 석규 삼촌 또 신유진 대표님 제가 앞으로 일 많이 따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건축 리모델링 하실 있으면 신유진 대표를 찾아주세요. <laughs>
하고 있는데 만족한다고 하셔야지. <laughs>
아니,
저는 거짓말 안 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처음 생각했던 게 100이라면 한 150% 만족되는 것 같아요.
나는 120%.
와, 엄청난데요.
생각의 차이지 그렇게 큰 트러블은 아니었던 것 같고, 신 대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런 컨셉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거기에 뭔가 생각을 해가지고 좀 더 좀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좀 더 많이 준비했던 건데, 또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너무 오버가 되니까 손잡이 달 때도 손잡이가 요렇게 달았으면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달고 나니까 이제 우리도 보이지. 하시는 대로.
저의 판단 미스도 많아요.
그렇지.
저도 예를 들면 뭘 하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해보니까 막상 아니야. 그런 경우도 많았고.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
네. <laughs> 두 분께 죄송해요. 막상 하고 보니까 별로야. 그러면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 이런 경우도 많았고. 그리고 내가 100을 해달라면 200을 해주시더라고. 두 분 다. 되게 빠르게 더 열심히 해주셔서.
아니, 액션이 너무 빨라서. 그래서 저는 천천히 하는데 두 분은 너보다 훨씬 액션이 빠르니까 저분이 오케이 하는 걸 벌써 했는데 해보니까 조금 맞지가 않는 게 있지. 그때 이제 아, 바꿔야 되는데 그때부터 제가 좀 짜증나고 뭐 그런 걸 전달하니까 미안하고.
이게 인테리어라는 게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와 실현한 게 다르더라고요.
최고로 오판했던 거는 우체통이었어요. 아, 우체통 튀고 나서 얼마나 내가 열받았는지 몰라요. 왜냐면 거기 자국이 났어. 그 예쁜 벽에.
지금도 내가 돌벽에 우체통 좀 내가 매입시켜달라고 남편한테 부탁을 했거든.
근데 그것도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 바꿨는데 또 마음에 안 들면 다 또 바꿔달라면 제가 그거 다 드러내고 들어 올려야 되는데, 물론 저보다 저기 있는 부석희 씨가 더 고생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한 번에 고생을 하려고 지금 참고 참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직업의 특성상 트러블이 항상 많은 직업인데 무모한 집에서는 트러블이 없었다고 봐요.
네.
전혀 없었다고 봐요.
거의
왜냐면은 건축주들은 자기가 원하는 게 있게 마련이거든요. 우리는 충족을 시켜줘야 되고 우리 생각만이 다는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잘 됐습니다. 이거는 트러블 없이.
이렇게 말씀해 주니까 좀 미안해.
뒷말 하는 것보다 싸워도 미리
그렇죠.
현장에서
얘기하는 건 너무 좋았지.
그게 훨씬 나아요. 다만 내가 그 말씀을 하실 때 순간 막 표정이 돌아가는 건 어쩔 수 없어. 해놓은 걸 다시 고쳐야 되는 경우 생기니까.
그렇지. 그럼.
나도 사람이니까.
그럼 맞아.
근데 어떤 요구를 하실 때는 돌아서선 그래 해줘야 되지 않겠냐는 마음을 항상 가져요. 여기뿐 아니라 다른 집이어도.
네. 그러니까 제주도에 내가 집을 고칠 때 열이면 열다 아마 굉장히 열을 많이 받을 것이다. 돈도 훨씬 더 많이 들고 공사 기간도 훨씬 더 길어질 것이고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안 해줄 것이다. 하다가 말고 집에 가고 뭐 멋 때리고 이런 경우도 많고 돈도 훨씬 더 불어날 것이며 관계도 틀어질 것이며 뭐 그런 겁을 많이 줬어요.
예우야, 아닌데?
사실 너무너무 힘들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생각보다 훨씬 더 수월했어요. 좋은 분들 만난 덕분인 것 같아요.
뭐 생각보다 수월한 게 아니라 제가 예상했던 뭐 어떤 스토리들이 이 두 분이 해주신 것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게 많아요.
저희가 세월이 살 때 저희 앞에 앞에 집이 2층짜리 집인데 거의 제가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공사를 했어요. 제가 나오기 직전 한 3개월 전에 마무리가 됐어요.
3년째 공사 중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집주인이 와서. 그리고 너무 힘들다고, 혹시 막 이러면 잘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듣고 왔는데 진짜 3개월 만에 엄청난 일을 한 거죠. 여기 사실은 저희가 리모델링이지만 저희 진 거랑 다름없거든요. 근데 그걸 3개월 만에 했다니까 사람들이 진짜냐고 그렇게 물어볼 정도로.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제주도 와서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얘기했는데 그 부정적인 얘기를 이 두 사람 때문에 90됐어요. 두 사람하고 같이 뭐 다른 데 소개시켜줘도 제가 그런 칭찬을 좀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끝나니까 이제 어나더 무모한 집을 이게 마지막은 아닌 것 같고,
요 앞집이 지금 비어 있어서 어떻게 좀 해볼까 하고.
하나 더 살까?
더 사긴 뭘 더 사.
네, 진짜 이제 사서 진짜 인생의 집을 한번 만들어 볼까.
맨날 돈은 억대 넘어 또 무슨 뭔 꿈을 꾸고 지냐?
원래 말하면 되는 거 몰라요? 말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언니 꿈이 저기 세금 10억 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1년에 10억.
나 뭐 있지.
제주집 자체가 워낙 작아서 여기가 안거리 밖거리 다이닝룸 세 군데가 있다 하더라도 별개로 봤을 때 너무 협소해요.
알았어, 내가 차로 가든지 뭐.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뭘 먹고 싶은지 품목을 정해주세요.
그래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진짜 만족하고 있어요.
공간이 제일 어려운 공간이지.
네, 그거는 처음부터 계획했던 것보다는 약간 변했는데 흙벽을 털다 보니까 그래 이쁘게 나왔어요.
그렇긴 한데.
아, 그런 요 집의 이 구조가 특별히 막 잘 되지 않은 구조라 특히 리모델링으로 생각했을 때. 근데 나도 이제 저기 이 누님이랑 우리 목사님이랑 같이 영 지내면 이 집은 진짜 이 목수가 가장 잘 알거든. 내가 아무리 제주도에 오래 살았지만 내가 잘 아는 건 아니라 나는 그냥 풍경이나 주변 환경만 고민하는 사람이고 집 구조는 목수가 제일 잘 알아. 근데 뭐 내가 믿는 어떤 목수가 그거를 캐치해서 이렇게 해주는데 너무 좋았고, 특히나 이런 흙벽이니 돌벽이니 이런 것들은 아무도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
맞아요.
머리가 나쁘면. 약간 천재성을 가진 어떤 사람들이 느낌을 갖고 하는데, 그런 중에 이런 누님은 꽤 괜찮은 사람이라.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 생각대로 뭔가 집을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누가 아무리 잘해도 다 못한 걸로 보여. 네, 이 부분이 중간중간 우리하고 싸우면서 이 지랄 발광을 <laughs> 많이 해준 덕택에 그나마 집이 살아났지.
아니, 우리 부엌은 진짜, 우리 부엌은 나는 전 세계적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살려낸 건 저 기적이라. 완전 세계적인까지.
세계적인 부엌이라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이런 부엌이 없고. 양 셰프님 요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여기 양 셰프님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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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얘기해.
이게 좀 현실감이 조금 떨어지는 있어요.
그런.
원래 요리를 하는 사람의 동선이라든지 요리를 하는 사람들의 그런 실용성을 많이 추구하거든요.
편리하게는
요리하는 거. 실용성보다는 조금 미적 감각이 좀 많이.
미적 감각이 많이.
공간은 굉장히 포근하고 편안하고 음식을 하고 싶지 않고 쉬고 싶고.
우리가 딱 원했던 포인트인데.
음식을 하고 싶지 않고 쉬고 싶은?
<laughs>
그게 맞네.
거기서 이제 가끔 차 한
아니, 제가 혼자 어떤 데 아침에 언제 한번 이렇게 딱 나와서 그 동그란 테이블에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음악을 듣고 앉아 있는데 눈물이 찡 나더라고. 너무 행복했어. 거기 앉아서 그 감나무와 마당을 딱 보는 그 순간이, 아, 진짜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아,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많지 않잖아요. 진짜 아, 행복하다 이런 순간이, 예, 오더라고요.
안락한 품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거기서 그 공간이.
네, 이렇게 이렇게 쌓여주는 것 같아요.
느낌상 그런 안락한 공간.
이 모자도 벗으세요. 모모한 거 증명하셔야지. 이분도 모가 없어요. 모가 없으신. 이렇게 세 분이 모 없으신 모모한 세 분이 저희 집을 이렇게 만드셨죠.
사실은 저기 우리 누님 보고는 안 오고 싶은데 우리 또 형님들이 계시잖아. 이 빚은 또 형님들한테 다 받을 거. 기왕 저 인연을 맺었으니 끝까지 가는 거지 뭐. 그거 말고는 별로 재미있는 게 없어.
내가 무서워요?
그래 막 아, 무섭지. 아무 말이나 막 하고 막 이러고.
무서운 사람이 두 명이 있어 세상에.
<laughs> 무서운 사람 옆에 지금 양쪽에 계시네.
저 귀도 못 풀고 있잖아 지금. 쪼그리고 있잖아.
오늘 떨고 있어. 저희들은 집을 끝을 냈을 때 다음 공사에 뭐 참여할 거냐 이런 걸 떠나서 불러주실까가 제일 걱정이에요. 집이라는 거는 100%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아쉬운 분들이 많이 생기려고. 그러다 보면은 항상 우리는 약자가 될 수밖에 없이. 그러니까 나중에 불러주시면은 내가 잘했구나라는 걸 느껴지는 거죠. 저는 그게 답이에요. 내가 하고 안 하고는 아니에요.
제가 많은 사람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집 해주신 분한테 해라. 자, 무모한 집에 오늘 후정에서의 첫 파티라고나 할까? 고마운 분들 이렇게 초대했는데 고마운 분들을 이 파티는 앞으로 7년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laughs> 고마운 분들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살면서 고마운 분들이 많다는 거는 굉장히 내가 축복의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집을 우리가 이렇게 여기 있는 이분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완성을 해 가고 있는데 완성은 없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사람이 마지막 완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어떻게 느끼고 행복을 누리고 여기를 채워가느냐가 그게 완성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같이 우리가 완성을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정말 많은 축복과 행복을 느끼고 가는 그런 무모한 집, 그리고 계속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하는 무모한 집이 될 걸 확신합니다. 도와주실 거죠? 네, 화이팅!
안녕.
무모한 집 파이팅! 자, 무모한 집.
건배!
우리 모두 무모한 집.
을 위하여!
오케이.
위하여! 감사해요.